안녕하세요. 이러벤큐 나츠미입니다. 일본 호텔이나 료칸에 체크인하러 가보면 처음엔 체크인 부탁드립니다 한마디면 끝인 줄 알았는데요. 막상 도착해보면 체크인 전인데 짐만 맡겨도 될까요? 슬리퍼 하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? 수건 좀 더 주실 수 있나요? 같은 요청을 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더운 날씨에 조식 시간이 궁금해지기도 하고 잔돈이 없어서 동전은 어디서 바꿔야 하지? 라는 생각도 들죠. 이럴 때마다 번역기를 켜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기본적인 표현은 꼭 알고 계셔야 해요. 오늘은 일본 호텔에서 진짜 자주 쓰게 되는 필수 표현들 직접 들려드리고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. 학습 순서와 교재는 설명문을 참고해 주시고요. 학습하시기 전에 제가 힘낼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. 그럼 먼저 배워보실 회화를 일본어로 들려드리고 한 문장씩 학습해 보겠습니다.
パート A、リスニング。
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
お持ちします。フロントでお渡しします。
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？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
パート B、フレーズの解説とトレーニング。
자, 여러분 이제 학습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장은 체크인 전인데 짐만 맡겨도 될까요? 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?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なんですが는 뭐뭐 하는데와 같이 어떤 상황을 전달 후 본론을 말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고요. てもいいですか? 는 뭐뭐 해도 괜찮을까요? 처럼 허가나 양해를 구할 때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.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따라서 말해보세요. 두 번 반복합니다. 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 이번엔 붙여서 세 번 반복할게요. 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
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
두 번째 문장은 체크인 부탁드립니다. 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따라서 말해보세요. 두 번 반복합니다. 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 이번엔 붙여서 세 번 반복할게요. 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
세 번째 문장은 슬리퍼가 없는데 혹시 하나만 더 받을 수 있을까요? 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여기서 もう一つ는 하나 더 라는 의미이며 いただけますか는 공손하게 받을 수 있을까요? 라고 요청하는 정중한 표현입니다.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따라서 말해보세요. 두 번 반복합니다. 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 이번엔 붙여서 세 번 반복할게요. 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
네 번째 문장은 수건이 부족한데 세 장 더 받을 수 있나요? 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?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앞에 문장에서 배운 말과 이어지죠. 足りないんですが는 부족한데요 처럼 부드럽게 상황을 설명하며 요청을 준비하는 말투이고 いただけますか는 공손한 요청 표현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? 의 정중한 형태입니다. 추가로 あとさんまい는 세 장 더 라는 뜻으로 枚는 수건을 쓸 때 쓰는 장이란 단위입니다. 자, 그럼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따라서 말해보세요. 두 번 반복합니다. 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。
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 이번엔 붙여서 세 번 반복할게요. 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
다섯 번째 문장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お持ちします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お持ちします는 손님에게 무언가를 직접 가져다 드릴 때 사용하는 매우 공손한 표현입니다. 持ちます는 들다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여기에 정중한 접두어 お와 겸용어 표현 します가 결합된 형태입니다. 저와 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. 다섯 번 반복할게요. お持ちしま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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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お持ちします.
프론트에서 드리겠습니다.
フロントでお渡しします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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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번째 문장은 조식은 몇 시부터 이용 가능할까요? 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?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何時から는 몇 시부터 라는 의미이고 利用できますか는 이용할 수 있나요? 라는 정중한 질문 표현으로 호텔, 식당, 교통 등 다양한 상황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따라서 말해보세요. 두 번 반복합니다. 朝食は何時か利用できますか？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？
이번엔 붙여서 말해볼게요. 세 번 반복하겠습니다.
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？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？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？
여덟 번째 문장은 동전은 어디에서 바꿀 수 있나요? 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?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이 문장은 호텔 내 코인 세탁기나 자판기를 사용하려고 할 때 동전이 없어서 잔돈 교환이 필요한 상황에서 쓰게 되는 경우인데요. 특히 일본은 동전 전용 기계가 많고 고액권을 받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저와 같이 한 단어씩 따라서 말해보세요. 두 번 반복합니다. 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
이번엔 붙여서 말해볼게요. 세 번 반복하겠습니다.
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
パート C 確認テスト。
이번에는 오늘 영상에 나온 문장들을 가지고 문제를 내드릴 건데요. 우리말을 들려드리면 일본어로 말해보시면 됩니다. 총 여덟 문장이며 한 문제당 제한 시간은 문장 길이에 따라 오에서 십 초 정도이고 제한 시간 이후엔 답과 함께 읽어드린 후 바로 다음 문제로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일 번 문제부터 시작!
첫 번째 문장.
프론트에서 드리겠습니다.
フロントでお渡しします。 두 번째 문장.
조식은 몇 시부터 이용 가능할까요?
朝食は何時から利用できますか？ 세 번째 문장.
수건이 부족한데 더 주실 수 있나요?
タオルが足りないんですが、あとさんまいいただけますか？
네 번째 문장. 동전은 어디에서 바꿀 수 있나요?
小銭はどこで両替できますか？
다섯 번째 문장. 체크인 전인데 짐만 맡겨도 될까요?
チェックイン前なんですが、荷物だけ預けてもいいですか？
여섯 번째 문장. 체크인 부탁드립니다.
チェックインお願いします。
일곱 번째 문장. 슬리퍼가 없는데 혹시 하나만 더 받을 수 있을까요?
スリッパがないんですが、もう一ついただけますか？
여덟 번째 문장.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
お持ちします。
오늘 배운 표현들만 익혀두셔도 체크인부터 짐 맡기기, 물품 요청, 식사 안내까지 호텔에서 불편한 상황을 훨씬 부드럽게 넘기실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에는요, 숙소에서 반드시 쓰게 되는 이 탄 표현들을 준비했어요. 멀티탭 여분 있나요? 조금 민감해서 그런데 방 바꿀 수 있을까요? 예민한 상황에서 예의 있게 말하는 표현들 꼭 배워두셔야겠죠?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일본어를 자유롭게 쓰는 그날까지 화이팅!